할렐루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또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축복하고 오늘 날이 많이 흐립니다. 친구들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역대하 7장 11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완공하게 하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자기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이루게 하신 감사드립니다. 솔로몬의 마음은 하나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주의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이 소원이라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이 은혜들을 우리 믿음의 친구들에게도 더하여 주시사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일에 힘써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항상 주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생활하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에게 주셨던 지혜, 솔로몬에게 주셨던 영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주의 일을 감당하는 믿음의 친구들 되게 하옵소서. 학교에서나 어디에서든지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동행의 삶을 살게 하시고 많은 친구들에게 복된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고 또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믿음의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우리 친구들의 삶을 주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또 생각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친구들이 항상 자고 또 일어날 때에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생활을 습관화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동행함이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복된 일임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또 만나요.